얘들아, 안녕? 나는 꿈나라 동화를 들려주는 레미야. 레미와 함께 꿈나라로 이제 떠날 시간이야. 친구들이 잠들 때까지 레미가 재미있는 동화를 들려줄게. 오늘은 피리 부는 사나이를 들려줄게. 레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꿈나라로 가보자. 옛날 독일에 하멜른이라는 아름다운 마을이 있었단다. 마을 주위로는 넓고 깊은 베저강이 흐르고 있었어. 베저 강물은 햇살에 반짝반짝 빛을 내며 고요히 흘렀지. 마을 사람들은 모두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어. 작고 징글징글한 동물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말이야. 그 동물은 찍찍찍 소리를 내며 사람들을 무척 곤란하게 만들었어. 그 동물이 뭐냐고? 바로 쥐였어. 그 당시에 쥐들은 한두 마리가 아니라 몇백 마리씩 몰려다녔단다. 쥐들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식량을 갉아먹어 없애기도 하고 이곳저곳에 똥을 싸놓아서 여러 가지 병균을 옮기기도 했어. 그래서 쥐들을 없애는 것은 정말이지 중요한 일이었지. 하멜른 마을의 사람들도 집안에서 쥐를 쫓아내려고 애를 썼어. 하지만 쥐들은 바글바글 몰려다녔어. 쥐들의 수는 순식간에 엄청나게 불어났단다. 마을 사람들은 무척이나 괴로웠지. 마을 이곳저곳에는 사람들의 비명소리와 쥐들이 내는 찍찍 소리로 정신을 차릴 수 없을 만큼 시끄러웠어. 마을 사람들은 시장에게 항의를 했어. 빨리 마을에서 쥐들을 없앨 수 있도록 방법을 찾아달라고 했지. 하지만 시장도 마을 사람들 앞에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뿐이었지. 시장도 쥐들을 없앨 방법을 찾고 있지만 딱히 특별한 방법을 못 찾고 있다고 했어.
마을 사람들이 쥐들에게 지쳐갈 무렵 어디선가 한 남자가 나타났어. 그 남자는 빨갛고 노란 알록달록한 색상의 외투를 입고 끝이 뾰족한 모자와 신발을 신고 있었지. 어찌 보면 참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었어. 하지만 그의 손에 들려있는 신비로운 모습의 피리는 참 특별해 보였지. 그는 시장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어. 저는 피리 부는 사나이입니다. 제가 피리를 불어 이 마을의 쥐떼를 몽땅 없애준다면 저에게 천냥을 주시겠습니까? 시장은 천냥이란 돈에 깜짝 놀랐어. 게다가 피리 부는 사나이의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자니 도통 믿음이 가지 않았지. 시장은 피리 부는 사나이가 쥐들을 없앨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하지만 쥐들을 없애는데 실패해도 자신은 손해볼 것이 없다고 생각했지. 시장은 헛기침을 한번 하며 진지한 듯 이야기했어. 천냥은 너무나 큰 돈이지만 우리 마을을 위협하는 쥐떼를 쫓아준다면 충분히 지불할 가치가 있다고 말이야. 그렇게 시장은 피리 부는 사나이에게 쥐떼를 없애주면 천냥을 주겠다고 약속했지. 주변에 있던 마을 사람들도 소리 질렀어. 저 끔찍한 쥐들을 없앤다면 천냥이 아깝겠냐고 외쳤지. 마을 사람들도 시장의 뜻에 찬성하자 피리 부는 사나이는 거리로 나가 신비로운 피리를 꺼내들었어. 피리에서는 날카로운 소리가 흘러나왔어. 그러자 쥐들이 떼를 지어 거리로 몰려나오는 거야. 피리 소리는 쥐들이 좋아하는 온갖 것들을 떠올리게 했어. 아삭아삭 사과를 깨무는 소리 같았다가 바삭바삭 말린 생선이 부서지는 소리 같기도 했지. 쥐들은 뭔가에 홀린 듯 정신없이 피리 소리를 따라 모여들었어. 그리고는 피리 부는 사나이를 따라다니기 시작했지. 피리 부는 사나이가 가는 곳마다 쥐들도 줄지어 그 뒤를 따라갔어. 엄청난 수의 쥐들이 피리 부는 사나이를 쫓아다녔지.
마치 커다란 뱀이 골목골목을 휘저어 다니는 것 같았어. 마을 사람들은 입을 떡 벌리고 쥐떼가 움직이는 걸 숨어서 지켜보았어. 피리 부는 사나이는 피리를 불며 마을 구석구석을 돌아다녔어. 그래서 온 마을에 있던 쥐들이 모두 홀리듯 나와 피리 부는 사나이를 쫓아갔단다. 마을을 지나 베저강에 도착한 사나이는 강으로 들어가서 피리를 불었어. 쥐들은 피리 부는 사나이를 따라 풍덩풍덩 넓은 베저 강물 속에 빠졌지. 차가운 강물에 빠진 쥐들은 그제서야 정신을 차렸지만 넓고 깊은 베저강을 빠져나오지는 못했어. 헤엄을 잘 못하는 쥐들은 대부분 강물에 빠져 죽고 말았어. 그나마 살아남은 쥐들도 쉬지 않고 불어대는 피리 소리에 홀려 정신을 못 차리고 물에 빠져 죽고 말았지. 이제 하멜른 마을에는 쥐꼬리 하나도 보이지 않을 만큼 모든 쥐가 사라졌어. 쥐가 사라지자 시장과 마을 사람들 모두 환호성을 지르며 기뻐했지. 축하 잔치를 벌이겠다며 떠들썩하게 웃기 시작했어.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였어. 시장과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무언가 딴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 그래, 맞아. 피리 부는 사나이에게 주는 천냥이 아깝다는 생각이 든 거지. 쥐를 없애는데 천냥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던 사람들이 쥐가 없어지자 쉽게 마음이 변해버렸어. 그때 깊은 베저강에서 한참 동안 피리를 불던 피리 부는 사나이가 마을로 돌아왔어. 자, 약속대로 마을의 모든 쥐들을 없앴으니 당신들도 약속한 천냥을 주시오. 시장은 아깝다는 생각과 함께 돈을 주는 것을 망설였지. 시장 곁에 모인 마을 사람들도 웅성웅성거리며 천냥은 좀 아깝다고 했어. 마음이 바뀐 시장은 되려 피리 부는 사나이에게 큰 소리를 쳤어. 쥐들이 강에 빠져 죽은 것뿐이지 당신이 부는 피리 소리와는 아무 관계가 없다고 뻔뻔하게 말했지.
그러면서 마을 경비병을 시켜 피리 부는 사나이를 마을 밖으로 쫓아내라고 했어. 그러자 피리 부는 사나이는 싸늘한 눈빛을 하고 크게 화를 내었어.
욕심에 눈이 먼 사람들. 자, 이제 내 피리 소리를 듣고 누가 따라오는지 잘 보시오.
사나이는 마을 주위를 돌며 다시 피리를 불기 시작했어. 피리에서 쥐들을 홀릴 때와는 다른 따스하고 부드러운 소리가 나는 거야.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피리 부는 사나이의 피리 연주가 시작되자 이번에는 마을 안에 아이들이 뛰쳐나왔어. 아이들은 행복한 얼굴로 방긋 웃으면서 피리 부는 사나이에게 몰려들었어. 피리 소리를 들은 아이들이 아까의 쥐처럼 정신 못 차리고 피리 부는 사나이를 따라다니는 거야. 그 모습을 보고 마을의 어른들이 깜짝 놀라 아이들을 말리려 했지. 그런데 어른들은 꼼짝도 할 수 없었지. 마치 몸이 커다란 바윗돌이라도 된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거든. 피리 부는 사나이가 거의 안 보일 때쯤 피리 소리가 들리지 않을 때가 되어서야 마을 어른들은 몸을 움직일 수 있었어. 어른들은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서둘러 아이들을 쫓아갔지. 하지만 아이들은 이미 높은 언덕 위에 올라가 있었어. 어른들은 초조한 마음에 아이들을 쫓아 올라갈 뿐이었지. 피리 부는 사나이는 언덕에 뚫린 커다란 굴로 아이들을 이끌고 갔어. 그 굴은 커다란 바위로 입구가 막혀 있었지. 하지만 피리 부는 사나이가 다가가자 순식간에 바위가 사라지는 거였어. 당황한 어른들은 서둘러 아이들을 쫓아갔지만 피리 소리가 들릴 때마다 꿈쩍도 할 수 없었지. 결국 아이들이 피리 부는 사나이를 따라 모두 굴 속에 들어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 줄 마지막에서 따라가던 아이까지 굴 속에 들어가자 다시 커다란 바위가 나타나 굴 입구를 막고 말았어. 굴 밖에서는 피리 소리도 아이들의 소리도 들리지 않았지.
당황한 시장과 마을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 힘을 합쳐 바위를 밀어보았지만 커다란 바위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 마을 사람들과 시장은 다시 아이들을 데려온다면 돈 이천 냥을, 아니 그 이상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마을 입구에 써놓았어. 하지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피리 부는 사나이와 아이들은 돌아오지 않았다는구나. 약속을 지키지 않고 오히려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던 시장과 마을 사람들은 평생을 눈물 흘리며 후회하며 살았대.